울산시가 울주군 삼남읍에 위치한 삼성 SDI 이차전지 신공장 조성 공사에 공무원을 파견, 공장 인허가 기간을 크게 앞당기고 있다. 울산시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울산 하이테크밸리 일원에서 추진하는 신규 투자의 시행착오가 없도록 현장에 공무원을 직접 파견, 행정 업무를 지원하고 있다고 이십구일 밝혔다. 시는 삼성 SDI 추진 사업과 관련한 신속한 인허가 지원을 위해 지난 칠월부터 전담 공무원 한 명을 파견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울산 공장 내 약 칠만 이 부지의 신형 배터리 및 양극재 생산 공장을 조성 중이다. 이 사업은 내년 일 분기 착공 목표로 하고 있다. 또 하이테크밸리 삼공구로 지정된 울산 공장 일원 백십육만 이 기존 공장 포함 중 미개발지 약 사십만 이에는 산업단지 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이 두 사업의 투자 규모는 조 단위에 이를 것으로 보고 있다. 사업이 순조롭게 진행될 경우 삼성 SDI 울산 공장 규모는 현재 육십육만 이에서 백이십삼만 이로 이 배 가까이 커진다. 파견 공무원은 대규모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되도록 현장에서 근무하면서 기업체와 협력체제를 구축, 각종 인허가 등 업무를 신속하게 처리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현장 공무원의 지원으로 부지 보상 등 장기 미해결 등의 문제로 당초 착공 시기까지 이 년 이상 걸릴 것으로 예상된 이차전지 신공장 건축허가 기간은 여섯 개월 이내로 대폭 단축될 전망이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시의 적극적인 지원에 화답해 삼남읍 가천 리방길이 일원 정주 여건 개선, 울산 공장 주변 미개설 도시계획도로 이 점 일 개설을 통한 중소기업 생산활동 지원, 공원 녹지 등 기반시설 조성을 포함한 산단 개발 등을 내년 상반기에 추진한다는 계획이다. 앞서 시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올해 칠월까지 열 개월 동안 현대자동차 전기차 공장 건설 사업 현장에도 공무원을 파견, 행정 관련 업무를 지원해 인허가 등 일정을 크게 앞당기는 성과를 냈다. 김두겸 울산시장은 울산은 국내 최대 규모의 미래차 생산 공장과 국내 최대 배터리 생산 공장이 모두 자리 잡은 전주기 친환경 미래 전기차 생산 특화 도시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된다며 앞으로도 기업 투자 지원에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다.